박타기에는 철이 너무 이른 것 같아요. 아직 녹음이 엄청나서 박은 아직 익지가 않았고요.
박을 아직 안 심었구나.
예, 그래서 오늘 이 계절에 맞는 곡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여러분 수궁가 중에 그 수궁가에서 별주부 자라가 용왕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이제 인간 세상으로 토끼 간을 구하러 나오는데요. 아마 이 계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수만리 바닷길을 헤쳐나와서 요렇게 모래톱에서 이 세상 천지를 바라보면서 아름다운 풍광을 찬탄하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박자도 장단도 경쾌하고 온갖 산천경계 우리 삶에 대해서 아름다움을 경탄하는 대목입니다. 잠시나마 이 소리를 들으시고 여러분들의 일상도 늘 감탄하고 경탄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보시죠. 여러분 추임새 중간중간에 추임새 하시면 좋은데요. 아시죠?
네, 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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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잘한다, 어이,
예, 얼씨구 한번 해보세요. 얼씨구, 얼씨구, 좋다, 잘한다, 어이. 자, 그런데요, 오늘 소리는 좀 박자가 빨라서 얼씨구도 얼씨구 해보세요. 얼씨구, 어이, 좋다, 이렇게 하시고요.
얼씨구, 어이, 좋다,
또 어쩔 때는 막 늘어지는 곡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얼씨구, 좋다,
좋다,
어이.
어이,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냥 눈치 보지 마시고 중간중간에 신명나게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별주부가 세상 경계를 살피고 나오는 뒤 경치가 장히 좋던가 보더라.
어이,
고고 천변 일령호 우상은 옥비떡 양곡 잦은 난개 월봉으로 돌고 돌아 어장촌 개짓고 회안봉 구름이 떴구나 노환한다 눈배고 북평은 물에 두실어용은 잠자고 잘새는 헐 날아든다.
얼씨구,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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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동정여천의 파시추 금수추파가 여기다. 앞발로 벽발을 찍어당 뒷발로 창랑을 탕탕 뿌리 소리 저리저리 방금 두칠떠 사면을 바라보니 지광은 칠백리 파광은 천일 색인디 전외무사 십이봉은 구름밭 그가 멀고 외소상은 일절리 문화 불경 오천한 어이허여 옹나무로 버려있고 헌고는 어이하야 이라에 툭 실던 문전 달밝은 뒤 오천 금도 끊어지고 낙고 둥둥 가는 저배 조각달 무관수 초회광 원혼이요 모래 수계가 잠시나야 천공만학을 바라보니 만경대 구름속 악선이 우럭 있고 칠고 산비로 봉은 허공에 솟아 산파물차 산은 쟁쟁 징록공 경수무풍이야자파 물은 붕붕 깊고 산은 우르 국화는 점점 낙화는 동동장 성은 낭 늘어진 잡목 허이진 떡갈 다려농동 칭롱 굴머루 달에 으름 넘출릉 숨어들 번낭기 이자치자 감대추 하진과 목불 그러지고 뒤틀어줘서 무징징 감겼다. 어서는 돌아들고 백구는 분비 갈매기우 리목발이 원앙새 강상구름이 수많은 떼군이 소천자 기관오듯 한수문전 봉황새 양양 창파점점도 사랑하다고 낭세 7월 칠석은 아수나리 노던 오자이 마리 해우 이노세 진경세 아욱 땅 요리조리 나라를 제도한 경계를 바라보니 쉬어다 보니 만악 천공이여 내려 굽어보니 백사 지라에 구부러진 늙은 장송 광풍을 못 이기어 우줄우줄 춤을 출제 신의 유수는 청산으로 돌고 이 골물이 저골물이 콸콸 열두 골물이 한 합수쳐 지방저 지방저 왈등쳐 부저 아무리 볶음저 건너 병풍 속에다 마주 꽝꽝 마주 떼요 하수중으로 내려가느라고 거품이 북정 물렁 뒤틀어져 와르르 꼴꼴 뒤둥그러져 산이 울렁거려 떠나간다 어둠에로 가잔 말 아마도 로구나 이런 경치가 또 있나 아마도 내로구나 이런 경치가 또 있나.